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자, 기념비적이라는 말 일 번 있는 데부터 시작할게요. 기념비적이라는 것은 단어래요. 어떤 단어냐면 comes very close. 뭐와, 자, 보통 comes close라고 뭐뭐와 밀접한이야. 밖에 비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너무 심하면 선생님한테 카톡 주세요. 다시 촬영해서 보내줄게요. 매우 밀접하대요. 어디에 밀접하냐면 보통 이거 한 번만 지우고 다시 적을게요. 어디 어디에 밀접한, 너무 얇다. 자, 어디 어디에 밀접한이라고 하면 이 to는 전치사야, 얘들아. 그럼 뒤에 명사가 나와야겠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봤어야 될 건 expressing이라고 하는 ing는 바로 동명사가 되겠지. 그러면 전치사 뒤에 동명사로 쓰인 거 알맞은 문장이네요. 요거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Comes very close to, 매우 밀접하대요. 이 basic characteristic, 아주 기본적인 특성을 표현하는데 어떤 기본적인 특성이야? 이 이집트 예술의 기본적인 특성을 표현하는데 매우 근접하다, 매우 밀접한 단어이다라고 하면 하나 더 보면 얘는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바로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never before and never since라고 하면 적어놓자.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물론 복습편에 다 적혀 있어요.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없었다란 표현이에요. 자, 밑에다가 노트에 한번 적어보면 일 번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 동사 ing가 동명사로 쓰임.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부터 never 이란 단어가 나왔으면 거의 도치가 될 거야. 그럼 이 도치와 관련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쭉 가서 뒤에니까 도치보다는 did, 즉 대동사와 관련된 거가 되겠지. 요게 요즘 트렌드로 많이 나오는 거거든. 조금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가볼게요. Never before, never since, has 동사고 quality of 주어겠지. Been achieved 동사가 되겠네. 그러면 주어는 선생님이 다른 색깔로 한번 밑줄을 쳐볼게요. 요게 바로 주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quality 어떤 특성이야? 이 기념비성이라고 하는 특성이 달성된 적이 없다가 돼야겠지. 자, <clears throat> as 앞에 적대 한번 끊어주고요. As fully as it did in Egypt. 이집트에서 그것이 했던 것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동사는, 자, 너희가 이걸 잘 봐야 돼. 자, 내려와서 한번 적어볼게. has been achieved. 자, 이렇게 나가면 이럴 때 동사는 누가 동사냐면 얘는 말 그대로 조동사야. 크게 보면 이게 동사거든. 그럼 여기서 뭐 쓴 거야? be 피피를 쓴 거지. 근데 as 뒤에 뭘 받아줬어? did를 받았다는 건 이게 잘못된 거야. 이 문장 속에서 대신을 해야 되는 거잖아. 왜? As fully as는 비교를 하는 거니까. 앞뒤를 비교하는 건데 앞 뒤에 did를 썼다는 건 앞에 일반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has만 보고 너네는 맞다라고 해서도 안 되겠지. 왜? was로 고쳐 적어야겠죠. 이유는 이전에도 이후에도 이 기념비상의 특성이란 것이 달성되지 않아서 뭐만큼 이집트, 즉 예전을 얘기하는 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as를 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was achieved를 쓰면 되고요. 자, 삼 번 있는 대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삼 번 보시면요. those가 나왔어요. 밑에 한번 적어 볼게요. 자, those가 나왔다는 건 일단 대명사의 수일치라고 보면 돼요. 그럼 여러 가지가 되겠죠. 단순지 복순지에 따라서 얘는 복수가 된다는 걸 보고 한번 문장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 modern, 많은 현대의 건축물들은 exceed 동사 표시하고요. 능가했어요. 이집트의 뭐뭐를. 그럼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비교하는 대상이 현대와 이집트잖아. 그럼 이게 뭐가 되겠어? 건축물이 되겠네. 그럼 얘는 맞는 말이겠네요. 그럼 those가 나타내는 건 뭐야? 건축물들. 그러니까 복수로 잘 썼네요. 자, 그럼 사 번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자, 사 번 보기 전에 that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that은요. 일단은 접속사가 있고요. 관계 대명사가 있고요. 나한테 이거 귀에 딱지 앉을 정도로 많이 들었을 거야. 동격의 that이 있어. 자, 이걸 한 번씩 정리를 해볼게. 접속사는 선행사가 없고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있고 동격은 선행사가 있어. 접속사 that은 뒤에 완전하고 관계대명사 that은 불완전하고 동격의 that은 완전하다고 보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앞에 단어가 거의 개념, 정의, 뭐 법칙 이런 거 등이 나오고 보통 동격에 대해서는 시험에 그렇게 출제를 잘 안 하겠죠. 왜냐면 뭐 논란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되니까 거의 위에 두 가지를 출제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걸 바탕으로 한번 가보는데 뒤에 딱 봐도 동사가 나와 있고 앞에 선행사처럼 보이는 게 보여요. 그러면 뭐 that은 무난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한번 요 문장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집트의 조각은 어떤 이집트 조각이냐면 no bigger than.
자, 뭐보다 크지 않냐면, 자, 이집트의 조각은 뭐보다 크지 않냐면 사람의 손보다 크지 않는, 자, 사람의 손 크기 정도, 겨우 사람의 손 크기 정도가 되는 이 이집트의 조각이라고 하니까 no bigger than부터 hands까지 괄호 치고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이것은 more 더 기념비적이래. 뭐보다? Than that gigantic pile of stone. Gigantic이라면 거대한이야. 거대한 돌 무더기보다 도겠지. 어떤 돌무더기냐면 that부터 괄호 치고요. 끝까지 해서 앞에 꾸며줄게요. 자, constitute 구성을 하고 있어. 전쟁 기념비를 구성하고 있어. 그럼 뭐야? 전쟁 기념비를 구성하는 이 gigantic 돌이니까 뭐 잘 썼는 거네요. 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시작이 조금 많이 앞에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even if부터 해석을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비록 it is only a few inch, 오직 몇 인치밖에 안 된대요. Cross, 이 폭이, cross라고 하면 이 폭이 되잖아요. 그리고 in wood, 나무에 carve라고 하면 새겨진이야. 자, 그럼 오 번이 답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여기서 지금 빗금을 어디랑 쳐야 되는 거야? or이라는 건 우리가 오 번도 여기 옆에다가 적어 볼게요. or도 등위야. 그러면 이 or를 기점으로 앞뒤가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carved랑 누구랑 같아야 될까? A few inch랑 같아야겠지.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면 여기서 일단 여기 앞에 들어갈 말이 even even if it is 하고 같이 들어간다고 보면 되거든. 그러면 얘가 새겨졌다라니까 be 피피를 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에 그것이 새겨졌다라고 하는 거니까 pp 쓴 게 맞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